요즘 뜨겁게 의혹이 들고 있는 한남동 대통령 관저 개 수영장 용도와 의도가 무엇일까요? 구글옷으로 보니 수영장 위치가 본관에서 남서방향인 것 같던데 풍수적 해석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? 제가 뉴스는 봤는데 근데 남서향에 하여튼 안 되는 거 다 골라 골라 했네. 예. 남서방향에 물 두면 안 된다니까. <laughs> 집 안이든 집 바깥이든 집 안도 수족관처럼 굉장히 큰 물은 안 된다 했다. 항아리 정도 요런 거는 괜찮은데 수족관 요렇게 대량의 물이 들어가는 거는 집 안에 남서도 안 좋고, 남서방향에 만약에 수영장을 만들었다면 자처했다. 자처. 그 집안의 여자, 그 집안의 엄마, 걔 엄마가 자처했다. 예, 굉장히 안 좋게 돌아가겠죠. 물이 제일 있으면 안 되는 자리가 남서하고 북동, 그 다음에 남쪽 순서대로거든요. 남서, 그 다음에 북동, 그 다음에 남쪽. 그 외에는 두루두루 다 괜찮습니다. 제일 있으면 안 되는 방향에 수영장을 만들어 놨으니 뭐가 그렇게 좋아지겠습니까? 안 좋은 거 그냥 막 다 때리는 거는.